가을의 문턱에 이른 지리산 화개골. 수확의 재미를 느껴볼 참인 일주씨.
달에 딸 거야, 달에. <laughs> 그냥 손으로 따!
다래라면 사다리가 필수. 이럴 땐 척하면 착인 남편이다.
<laughs>
도시를 떠나 지리산에 깃든 지 이십사 년. 부부는 산사람이 다 됐다.
작년보다는 덜 달렸는데 그래도 많잖아요. 이렇게.
올해는 키위가 더 달아. <laughs> 말랑말랑하니. 음. 이 안에 보면, 야, 키위하고 똑같이 칼. 키. 그냥 이대로 먹으면 돼. 음, 음. 맛있다. <laughs>
봄에는 꽃이 펴가지고 꽃향기 가득한 집 만들어주고, 이게 여름 되면 또 잎이 우거져가지고 그늘 만들어줘서 또 열기도 식혀주고, 가을 되면 또 이렇게 맛있는 열매로 둔갑을 해서 또 한몫 해주고, 효자죠, 효자.
뿌리 내린 지리산에서의 삶처럼 다래도 잘 영글었다.
저쪽엔 다 딴 거야?
저쪽은 다 땄어.
이제 여기만 따면 돼?
어, 이쪽 따면 돼.
몸이 날, 날씬하니까 여기 올라와서 여기까지.
옛날엔 날씬했는데 어린 왕자 같아가지고 그게 이뻐 보이더라, 귀엽더라고. 참 눈이 삐지. 그게 지금까지도 귀여운 척을 하고 있으니 얼마나 참 답답해요. 알았냐고.
사람이 변하면 안 됩니다, 이 사람.
언제 철들 거야, 언제?
포항을 안 갔다 왔는데 그 철이 어떻게 철을 두냐.
이거 참 농담 맨날 커. 철 들으라 그러면 저 포항제철 뭐 엑스포 뭐 거, 거기 가서 철 먹고 쇠 먹고 온대요. 그때는 아가씨 때 그 얘기하면 막 어머나 세상에 하고 웃었는데 지금은 <laughs> 이러고 있잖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장난기로 똘똘 뭉친 남편.
다 딴 게 이제 어디 갔어? 아까 몇 개 딴 거 어디 갔어?
아이고 잘했네. 땅에 다 쏟아. <laughs> 지퍼 안 잠궜어.
이거 열어놓고 따갖고.
응, 다 흘렀어.
허당기까지 그대로다.
네, 우리 그게 김기수 씨의 매력이야. 갑시다. 내가 더 무겁지?
아, 안 된대. 뭐, 성공이 내가 그래도 남자가 그렇게 더 무겁.
철없는 남편과 산다는 일주씨.
넉넉한 아내 곁에서 기수 씨는 백발소년으로 산다. 비탈길 아래 슈퍼가 일터이자 살림집. 마을 사랑방도 겸한다.
아니 이게 형님 형님 이게 형님 형님 때문에 왔다고 이게.
보고 싶어서 왔다고. 응, 응, 그래.
아니 좋아하는 형님께 오지. 형도 이리 가고 태성은 요, 요 밑에 대장에서 가고.
응.
사람 그리운 산골이라 그럴까?
지금이 최고로 맛있을 때, 생으로 먹을 때.
한 명 왔다는 거야. 형님 물론 거 있어? 하나 줘봐.
사람들이 북적대면 기수 씨 기분도 up.
못 먹어도 먹어야 되는 거야.
손에 쥔 거라도 주지 않고는 못 배긴다.
야, 맛있다 이거 먹어봐. 응.
슈퍼는 오라고 했는 사랑방인데. 그래서 저 전빵이라고 슈퍼 하면은 덜하지만 전빵 하면 더 정감 있잖아.
처음에는 저 빵이지.
함께 어울릴 생각에 마음 급한데.
예, 그래서 가을 하늘인데 내일 오전에 형제모를 한번 가면
우리 신랑이 또 이제 저기 앉았다 이제.
거기서 보면
<laughs> 이제 오늘 일은 끝이야. 다 됐어 이제 저 사람.
내석 요 오 단 한눈에 다 보여.
<laughs> 저래 앉으면 이제.
슈퍼 주인의 본분을 잇는 남편.
오늘 일 킬로그램 땄어, 오늘.
그냥 이것저것 다 해갖고.
어, 섞어요.
말하고 하는 거 좋아해. 사람들하고 이렇게 치대고 부딪히는 걸 좋아해. 음. 저 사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옆에 있으면 입이 간질간질하잖아. 그래 차라리 비껴 내가. 비껴. 그래야 아무 소리 안 하, 내가 안 하지. <laughs>
송이 구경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송이 구경해야.
수확철이라 할 일이 태산인데 보고 있자니 몸에 사리가 생길 지경.
어, 아니 기다리는 사이에 뭐라도 해야지. 기다리고 앉아 있으면 저기 이제 전에는 저 저러고 있으면 했다고 막 잔소리했는데 지금은. 그리고 난 처음에 여기 왔는데 식물들이 너무 많잖아요. 꽃도 너무 많고 그게 너무 재밌었어.